십 번 나와주세요.
어제 일 위 인기투표 일 위 하신 분.
러블리 러블리인데? 와.
진짜 완전 인형이야.
완전 남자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네, 여자 십 번님은요 패션 브랜드 대표입니다. 연봉은 약 오억 원이고요.
연봉 오억?
오억?
연봉 오억이요?
와. <laughs> 표 많이 올라간다.
내가 사귀고 싶은데.
언니 나랑 사귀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 아침마다 설렘 제조기가 되고 싶은 십 번입니다. 근 몇 년간은 삼 일 밤새고 세 시간 자고 그런 식으로 제 일에만 집중해오면서 살았는데요. 아, 이제 내가 결혼을 좀 하고 싶은가 보다 라는 생각이 어느새 들어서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오.
와.
솔직히 좀 설렜어요. 또 뵙게 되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
오.
확신의 고양이상.
여자 이십오 번님은요 팔등신 미녀 글로벌 기업 통 번역사입니다.
들어본 닮은 꼴이 있으시다면?
아주 조금 한 예술. 이렇게, 이렇게 봤을 때.
자신 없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애교. Do you wanna watch Netflix and chill? 라면 먹고 갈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언어를 통해 마음을 전달하는 일을 하고 있는 어, 통역사 어, 이십오 번입니다. 사회를 보는 것도 좋아해서 국제 행사의 환영 사회자로도 활동을 했습니다.
저희가 뽑은 예상 인기 순위 육 위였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입을 여니까 매력이 더 올라가는 것 같아요. 매력도가.
딱 한 분 기억나요.
이분.
이분. 비주얼이 딱 너무 튀시더라고요.
음.
그렇다면 십구 번 분 결혼 조건을 알아보겠습니다.
어이구야.
저 센 조건인데?
우리 집에 월 삼백만 원 저도 이해해 주세요.
제가 사회 초년생이라서 지금 먹고 살기 되게 바쁜 편이라서.
달라.
뭐 특별한 삼백인 이유가 있나요?
저는 장녀여서 제가 늘 도와드리고 계셔가지고.
아.
음.
내 돈 아니면 네 돈. 그렇지, 그게 중요하지.
궁금하다.
사실 요즘 굉장히 이슈예요. 스스로의 능력이 조금 부족하다면 저 굉장히 큰 걸림돌 될 수 있을 거라 보여요.
자, 과연 이제 외모와 스펙이 공개되고 나면 결과가 어떻게 달라질까요? 자, 그럼 바로 공개해 주세요.
오. 너무 미인이시다.
예쁘시다. 대박.
너무 이뻐가지고 그냥 넋놓고 보다가
아, 약간 another level의 비주얼? 존경, 존경스럽다? 수준의 비주얼?
오, 너무 이쁘셔. <laughs> 바꿨어, 마음.
나 왕조현 닮은 것 같아요.
어, 표 올라갔어요.
안녕하세요.
와.
여자 십구 번님은요. 요정 비주얼 뷰티 모델이십니다. 연봉은 약 일억 오천만 원이시고요.
삼백 갖다 줘도 끄떡 없겠네.
에스엔에스 팔로워가 무려 사십사만 인플루언서라고 하십니다.
사십사만?
사실 결혼 조건이 좀 나한테 지금 고민거리라서 긴가민가 하는데 외모 공개됐는데 어, 내 스타일이야? 그럼 사실 저 기억 하나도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가슴이 설레잖아요. 그럼 이성적인 판단 못 합니다.
아, 현타 온다. 남자들이 좋아하는 포인트가 뭔지 알게 될수록 너무 현타 오는 것 같아.
예쁨.
아. 어우, 어우, 일 등이 되셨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모델 일을 하면서 네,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네. 저는 프리랜서 뷰티 모델 일 하고 있어요. 스물세 살부터 했으니까 오 년, 육 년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뽀뽀를 했을 때 그러니까 좀 뽀뽀를 했을 때 뭔가 그런 입술 느낌이 느껴지는, 이게 입술이다.
입술 느낌.
이게 입술이다. 이게 입술이다.
네, 이십삼 번 분은요. 일 라운드 때 남자 이십사 번 피부과 의사분과 스페셜 Date를 나가셨던 분이십니다.
음, 두 분이 너무 어울렸었을 것 같아요.
제가 작고 옹졸한 입술 싫어요를 했는데
자, 먼저 여자 이십삼 번 나와주세요.
오, 예쁘시다.
진짜 큐트하다.
네, 여자 이십삼 번님은요. 신화력 만렙 브이아이피 전담 은행원인데요. 제일금융권 은행에서 브이아이피 자산관리 팀장으로 일하고 있는 은행원이십니다.
은행 가시면은 그 브이아이피 룸 있잖아요. 좀 그 프라이빗한 룸에서 브이아이피 고객님들의 자산 상담을 담당하고 있는 브이엠 팀장입니다. 저를 많이 픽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몸매 좋으신데?
그러니까.
어, 이쁘다.
귀여우시네.
어, 누르셨네요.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너무 좋았나 보다.
귀여워.
자, 여자 십팔 번님은요. 내조의 여왕이 되고픈 약사이십니다. 경상대 약학과를 졸업해 약사가 됐다고 하시는데요.
약사.
웃는 거 되게 이쁘시다.
괜찮네. 결혼감으로 딱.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꿈을 찾아서 약대에 들어가고 사랑을 찾아서 커플 팰리스에 오게 된 여자 십팔 번입니다. 만약에 저랑 결혼을 하게 된다면 진짜 사랑받는 남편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자 십이 번님은요. 미스 경북 출신 Y대 교직원이십니다.
십이 번 눈에 먼저 들어오긴 했었어요.
와, 와, 일단 길쭉하시다.
연봉 약 오천만 원에 서울 소재 빌라도 소유하고 있다고 하십니다.
미인대 출신이신 거죠?
어, 저는 그 세계 사 대 미인대 미스 유니버스하고 미스 월드. 전 사실 너무 든든하고 좋았거든요. 저도 기대를 되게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미인대 타이틀이 있어서 당연히 픽을 많이 잘 받을 거라고.
아, 자, 여자 오 번님은요. 시즌 원에 나오셨던 그분 맞습니다.
어...
아, 너무 예쁘다. 근데.
어, 너무 날씬하세요.
원래도 미인이셨지만 야, 이렇게 관리를 하셨나요?
미스 경기 출신 박물관 큐레이터이신데요. 자, 이천십구 년 미스 코리아 입상 당시에 그 리즈 시절로 돌아오셨습니다.
아, 어우.
와, 이분이 첫눈에 반하는 시간 삼십 초에서 삼 위.
어? 오, 진짜로?
와, 축하해요.
와, 왜 이렇게 예뻐? 너무 예쁘네.
아이돌 같아. 아, 역시 연예인은 다르네.
웃는 모습이 굉장히 예쁘셨고
충분히 이분과 결혼도 가능하겠다.
저렇게 적극적인지 처음 봤어.
야, 이거 매칭되면 대박이다. 이거. 진짜 이렇게 하고 결혼하면 어, 진짜 미쳐버린다.
진짜 제가 평소에 결혼이라는 걸 한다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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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일의 이런 사람이면 좋겠다라고 막연했던 거가 이분인 것 같아요. 저의 one pick은 갑자기 이렇게 세상이 핑크빛이 될 줄 몰랐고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